의료 시스템이 이번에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네.
디지털 의료가 코로나로 날개를 달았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렇죠. 의료 체계 자체가, 의료는 사실은 정말 전통적으로 대면 산업이잖아요. 사업이잖아요. 의사를 만나고 당연히 환자가 진료를 받아야 되고 오히려 온라인으로 하면 문제가 많다라고 했죠.
그렇지.
의료라는 건 굉장히 큰 실수가 있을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완전히 전통적으로 대면 방식이었었는데 비대면 디지털 방식이 이번에 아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허용됐죠.
그렇죠. 그렇죠. 이 부분은 허용이냐 아니냐 할 정도로 논란이 많았던 부분이거든요. 근데 어쩔 수 없는 상황이 되니까 허용이 됨으로써 우리는 어쩌면 경험을 좀 미뤄야 됐던 것들을 경험을 하게 되면서 물론 장단점이나 문제점들도 바로바로 또 이렇게 발견될 수 있는 기회를 얻었다고 할 수가 있는데 감염병 확산 같은 위기 상황에서는 질병 걸린 사람도 걸린 사람이지만 더 중요한 게 방역, 예방 이제 이런 것들이 더 중요시 되다 보니까 디지털 이런 의료 어떤 장비 같은 것들도 굉장히 많이 집에 들여다 놓는 부분, 그리고 의사와의 어떤 이런 대면을 피하기 위해서 원격 의료 서비스 활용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거는 규제를 떠나서 전 세계적으로 이제 좀 일상화되고 확산이 되고 있는 추세였었어요. 현재 원격 의료 서비스가 그 진료 서비스가 시행 중인 나라를 보면 대표적으로 미국, 중국, 일본, 프랑스. 경제적으로 많이 앞서 있는 국가들이 대부분 이런 진료 서비스를 시행하고 있다라는 것이고 전 세계 원격 진료 시장 자체 규모를 현재 전문가들이 어떻게 예상을 하고 있냐면 2021년, 내년입니다. 불과 내년까지 약 50조 4,700억 원에 달할 것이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원격 의료, 원격 진료 요즘에 크게 화두가 됐습니다. 이게 제일 먼저 도입한 나라는 미국을 들 수 있어요. 1990년대에 벌써 도입을 했는데 근데 천천히 성장하다가 최근 5년에 푹 성장을 하는 거예요.
일찍 했네.
코로나 영향도 크죠. 지난 5년간 연평균 34.7%씩 성장을 하고 있다. 이거 뭐 그 어느 산업보다 성장률이 지금 높은 거고요. 유럽은 좀 보수적이에요. 왜냐하면 의료는 사람의 생명을 다루는 것 아닌가? 원격, 첨단 이게 꼭 중요한가? 그런데 많이 생각이 바뀌고 있습니다. 최근에. 그러니까 일단 이 2017년에 허용한 게 프랑스. 그래서 원격 진료가 허용이 돼 있고요. 2018년부터는 아예 좀 외진 곳, 특히 노인 요양시설이 있는 곳, 이런 곳에는 아예 원격 진단 장비를 설치할 수 있도록 법제가 개선이 됩니다. 비슷한 시기에 유럽 시장이 쭉 열려요. 중국은 이미 2014년부터 도입을 시도해왔는데 중국은 정부가 하면 쭉 따라가는 나라니까. 특징적인 건 뭐냐면 인공지능 로봇 샤오이라는 친구가 있습니다. 얘가 이 의사 자격시험을 쳐서 붙어요.
그래서 지금 이 인공지능 의사가 존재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시술에 참여하는 건 아니고 안내하는 의사 역할을 하고 있는가 하면 일본은 이미 2015년부터 로봇이 원격 수술에 동원되는 원격 진료가 시작돼 있습니다.
우리나라 경우는 원격 진료가 큰 방향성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심각한 장애를 안고 있었어요. 원격 진료 시행은 곧 대기업의 진출이고 대기업의 진출은 의료 민영화의 전초전이다. 사회적으로 의료 민영화에 대한 엄청나게 큰 거부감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반대가 굉장히 커서 그동안 진척이 안 됐어요. 그러다가 올해 2월 24일부터 아주 한시적으로 원격 의료를 허용을 하게 된 겁니다. 사실 멀리 있는 사람이 정말 5분 진료를 받기 위해서 서울까지 오는 게 그런 일이 현재 벌어지고 있는 일이거든요. 자, 그래서 제 개인 판단에도 원격 의료는 지금보다 더 활성화돼야 되고 세계적인 추세에 발 맞춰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런 스마트 의료 시장의 개념에서 의료 민영화에 대한 사회적 거부감을 어떻게 해소하는지, 정부가 어떻게 하면 약속을 하는지 이 부분이 우리나라 경우는 해결이 될 과제입니다.